여러분 안녕하세요, 슈그입니다. 오늘은 일 인 공개 세션 무한 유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프로그램이 존재하긴 하지만 안 쓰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방화벽 고급 설정에 들어가셔야 하는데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여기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백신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여신 후에 방화벽 및 네트워크 보호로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 밑에 고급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두 번째 방법은 작업 표시줄 설정으로 들어가서 여기 검색에서 방화벽만 치면 윈도우 디펜더 방화벽이라고 있습니다. 여길 들어가시면 똑같이 고급 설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요. 이처럼 제어판에 들어가도 윈도우 디펜더 방화벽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보시면 현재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걸 보실 수 있죠. Inbound 규칙을 선택하고 새 규칙 만들기를 합니다. 포트를 선택하고 다음 유디피를 선택한 다음에 특정 로컬 포트에 육육칠이를 입력하고 다음 연결 차단을 선택하고 다음 다음 여긴 자신이 알아볼 수 있도록 제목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간편하게 지티에이 파이브 차단이라고 해놓겠습니다. 설명은 적을 필요 없습니다. 마침. 그럼 이처럼 금지 표시가 뜨게 됩니다. 다음으로 outbound를 선택하고 새 규칙 만들기로 아까 inbound에서 했던 그대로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만 되면 영원한 일 인 공개 세션이 완성됩니다. 근데 여기서 꼭 확인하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아까 만들어 놓았던 걸 클릭해서 들어가면 프로토콜 및 포트란이 있습니다. 거기서 로컬 포트란이 이처럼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보통 outbound 쪽이 원격 포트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걸 그대로 로컬 포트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다 되었으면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나가질 겁니다. 보이시나요? 만드는 게 그리 어려운 것도 아니고 한 번만 만들어 놓으면 컴퓨터 포맷하기 전까지 평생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다른 공개 세션에 들어가도 이처럼 일 인 공개 세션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잠시 목 좀 축이고요. 자, 여기서 inbound나 outbound 중 한 개를 풀어줍니다. 규칙을 푸는 방법은 여기서 사용 안 하면 눌러도 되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사용 안 함을 눌러도 됩니다. 어쨌든 사용 안함 상태로 만든 후에 세션을 다시 찾습니다.
자, 그럼 이처럼 사람들이 있는 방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서 다시 규칙 사용을 누르면 다 나가지겠죠. 그러니 일 인 공개 세션에서 평생 살고 싶다면 차단 상태로 놔두고 가끔씩 다른 사람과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이처럼 inbound나 outbound 중 한 개만 끄면 됩니다. 물론 아예 사용 안 하실 거면 모두 꺼두셔도 상관없습니다. 삭제만 하지 않는다면 또 쓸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리소스 모니터와 다른 점은 리소스 모니터는 일 인 공개 세션을 만든다고 해도 사람이 들어올 수 있고 이 방화벽은 평생 아무도 못 들어오고 방을 새로 파도 일 인 공개 세션이란 점이죠. 그렇다면 친구랑만 공개 세션에서 놀고 싶다면 어떻게 할까요? 우선 친구의 아이피를 알아야 합니다. 아이피는 이처럼 네이버에 접속해 내 아이피를 치시면 아주 간편하게 자신의 아이피를 알 수 있습니다. 친구에게 이렇게 쳐서 나온 아이피 주소를 알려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이피를 확인하셨다면 우선 inbound에 만들어 두셨던 규칙에 들어가면 영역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원격 아이피 주소란에 아이피를 등록해야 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현재 이 규칙은 허용이 아닌 차단이란 것입니다. 그렇게 여기에 아이피를 넣는 것이 아니라 친구 아이피를 제외한 나머지 모두를 넣어야 합니다. 귀찮겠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이피 주소 범위를 쓰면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시작에는 이처럼 적으시고 끝에는 친구 아이피 끝자리에서 마이너스 일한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확인. 나중에 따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은 듣고만 계세요. 또 추가해서 이번엔 시작에 친구 아이피 끝자리 플러스 일한 숫자를 입력하고 끝에는 이렇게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확인, 또 확인. Outbound로 가셔서 아까와 동일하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두 적으셨다면 아무도 들어올 수는 없지만 아이피를 추가한 딱 그 한 명만 들어올 수 있게 바뀝니다. 자, 보시면 이처럼 접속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현재 보시면 차단된 상태고요. 여기도 차단된 상태인 걸 보실 수 있죠. 그런데도 이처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친구와 공개 세션에 같이 있을 때 차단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현재 저와 부캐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차단을 하면 모두 나가집니다. 친구까지도요. 하지만 제 쪽으로 접속은 가능합니다. 친구가 있을 때 차단을 활성화하면 그렇다는 거지 차단이 활성화된 상태에 들어오면 상관없습니다. 이해를 잘못하시면 안 돼요. 이 상태로 약 두 시간 동안 페리코 습격을 진행하였는데 아주 잘 유지됩니다. 앞으로 자주 이용할 것 같네요. 공개 세션을 친구 세션처럼 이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친구의 아이피 끝자리가 칠이라고 하였을 때 시작에는 이처럼 적으시고 끝에는 아이피 끝자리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죠. 그럼 칠칠칠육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시작의 친구 아이피 끝자리 플러스 일이라고 했죠. 칠칠칠팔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끝에는 이백오십오로 입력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칠칠칠이란 아이피를 제외하고 일일일부터 이백오십오까지 차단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친구가 두 명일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친구의 아이피 끝자리는 칠이고 두 번째 친구의 아이피 끝자리는 팔로 끝난다고 가정했을 때 이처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친구가 세 명이라면 끝자리가 구라고 가정했을 때 이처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친구 아이피를 제외한 모든 범위를 입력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One shot two kill 예!